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와이 궤변론자, 아, 하와이 에, 리빙스톤 홈처치를 섬기고 있는 Samuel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어, 궤변론을 한번 늘어놓겠습니다. 아, 조국이 지금 한국에서, 예, 한국 조국, 나라 조국 말고요, 사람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핫 이슈가 되고 뜨거운 감자가 돼서 정신을 그쪽으로 다 남한 국민들을 다 쏠리게 하고 있, 있습니다. 특별히 더 좀 이렇게, 아, 뜨거운 감자가 된 것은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뭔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쏠리게 하면서, 예, 이 소위 말하는 태극, 태극기파 사람들을 촛불파까지도 다 저 그쪽으로 쏠리게 하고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뭐 미군 철수, 자위대, 예, 들어오는 걸로 지금 열심히들 물밑에 작업하고 있지 않나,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 결론적으로 말하면 조국은 법무부 후보 장관 조국은 임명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미 짜고 치는 윤석열, 조국, 어, 문통, 이게 세 사람이 삼 인방 내지는 사 인방, 오 인방까지도, 어, 황교안까지도 다, 김무성까지도, 예, 오, 육 인방까지, 이해찬 민주당 대표까지도, 어, 좀 정상급에 있는 사람 대표 선수들을 서로 이제, 예, 짜고 치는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예, 만약에 그 임명이 철회되면은, 어, 한국당 대부분의 의원들은, 어, 여름 열 다 걸립니다. 이제 조국이 가만히 있겠어요? 민정수석 이 년 동안 하면서, 어, 이때를 위해서, 어, 저기 뭡니까? 조사를 다 해놨죠. 비리. 미투까지도 걸려요. 제이의 미투까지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 성경 말씀에 에스더의 사 장 십사 절인가? 이때를 위함이 아닌가? 뭐 이런, 이, 여기 한국 정치판에 이걸 적용시켜서 <laughs> 그렇습니다만은, 예, 조국, 조국의 입장에서는 이때를 위해서 다 해놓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짱구가 아니거든요. 예, 그리고 저, 예, 청문회 이렇게 이 뭡니까? 조국을 이렇게, 어, 자유한국당 조심스럽게까지 이렇게 험하게 안 까요. 왜냐하면 다 알고 있거든. 어, 조국이 딱 쳐다보면서 너 무슨 무슨 비리 있지, 돈 띵가먹은 거 있지, 여자 관계 있지, 다 이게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함부로 말을 못하고, 어, 자기 체면 정도 살리는 정도에서 이렇게 하는 거고, 자유한국당 야당의 그 자격으로 이렇게 조금 하는데 세게는 못합니다. 예.
예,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이 버거킹에서 어, 예, 좀 녹화를 했다가요. 좀 지업으로 다시 하는데요. 너무 시끄럽고 노래도 오늘따라 좀 크게 틀고 해서 분산해서 제가 정신이 집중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난번 한, 지난번에 한번 차에서 한번 한 기억이 나는데, 아, 그러니까 이, 이 조국이 털면요, 예, 낙마가 되고, 어, 법무장관이 안 되고 털, 털, 털게 되면 이제 복수를 하게 되면은 이, 아, 지금 이 뻔한 얘기 아니에요? 이 다 예, 가만두겠어요? 그렇게 하고 이 자유한국당도 내년 총선 오, 오월 달인가 있는 거 대비해서 이렇게 지금 좀 쿡쿡 찌르고 옆에서 찌르고 여기 뒤에서 찌르고 찌르고 해서 조국이 이 좀 성격이 좀 이렇게 강하지 못한 성격이라면 아유 그냥 힘들어 안 되겠다 하고 자진 사퇴하게끔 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면 그걸 가지고 내년 총선 때 봐라 이러면서, 그러면 이 민주당이 깨지면 큰일 납니다. 그죠? 그러면 뭐 다 감옥 가는 겁니다. 제 얘기는 조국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고 현 정부 청와대를 문통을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고, 예, 그냥 틀이 짜 있, 있게끔 이렇게 좀 큰 틀 보고 이제 그림을 그리면서 하나씩 하나씩 눈 그리고 코 그리고 입 그리고 좀 지나면 누군가 얼굴 딱 나타나는 그런 얼굴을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이다 이게. 예. 그걸 모르고 사람들은, 우리 집사람도 뭐 태극기 아니 촛불파였는데 태극기파로 갔는지 조국이 알고 보니까 아이고 뭐 죽일 놈이네 살릴 놈이네 뭐 이러면서 아주 나쁜 놈이네 뭐 이렇게 하는데, 이 나쁜 놈 아닌 사람 어디 있어요? 목사들까지 나쁜 놈들인데 다 털면 다 나오는데 크든 작든 간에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론은 게 참 그런 겁니다. 아, 그러니까 국민 대다수는 이제 개미떼처럼 이게 우르르 여론 이래, 이랬디야 저랬디야 하면 그런 거 하고 쭉쭉 따라오고 그러는데, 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 문통이 조국을 이제 오늘 아니면 여기 하와이 시간인데 한국에서 벌써 임명했는지 모르겠는데 시간이, 예, 하와이보다 하루가 더 빠르니까 여기는 팔 일인가 그런데 거긴 구 일이죠. 예, 오늘 내일 임명해야 됩니다. 이게 뜸을 들이는 것도 문통도 이렇게 좀 이게, 예, 뜸을 들이는 게 일부러, 어, 성질 돋구는 겁니다. 음, 그러나 특별한 이변 없는 한 저는 이제 임명할 것이라 믿고, 세 가지 말씀드립니다. 세 가지 말씀드려요. 세 가지. 첫째, 이 삼인방 문통, 조국, 윤석열, 아니 사, 오인방까지 될 수도 있죠. 예, 자유한국당 나경원까지는 모르겠는데 황교안까지, 예, 이해찬까지, 그럼 오인방인가?
그럼 좀 더 나가면 뭐 이렇게 몇몇 사람 김무성까지도 알 수 있는가 모르겠네. 예. 다 짜고 치는 고스톱입니다. 아, 그러니까 문은, 문통은 못 먹어도 거울로 이제 나가는 겁니다. 예. 여러, 여러분 보세요. 사람이라는 것이 너나 할 거 없이, 너나 할 거 없이 완장 차면 거칠어집니다. 예. 어, 완장 차면은 자신감이 생깁니다. 처음에는 일하다가 자신감 생, 완장이라는 영화도 하나 있었죠. 그 사람 영화 배우인가 그 누군가 좀 나이가 들어서 중견 됐는데, 아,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예. 완장을 차게 되면 자신감 되고 또 충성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자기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밀어붙이게 됐어요. 지금 이 동영상을 듣고 있는 어느 분이라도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안 그러면 자기가 죽습니다. 그래서 첫째, 삼 인방이 사, 오인방까지 짜고 치는 것을. 둘째, 조국이 낙마하면 법무부 장관이 임명을 철회하게 되면 조국이 가만두겠어요? 가만두겠냐고요? 절대 가만 안 둡니다. 자기 아, 딸내미 거-, 건드렸지 뭐 두, 그런 식구들 다 건드리니까 지금 이제 열이 받칠 대로 받쳤어요. 그건 악으로 나갑니다. 자진사퇴? 임파서블. 어. 끝까지 자기가 법무장관 돼가지고, 어, 그 다음 윤석열과 함께 그동안 좀 심하게 깐 사람들 다 걸려들어 이제. 예. 줄줄이 사탕, 줄줄이 사탕. 아, 이, 이미 그들에게 경고했는지는 몰라요. 어. 연락했을지도 몰라요. 물밑에서. 그만해라, 이렇게. 다 알고 있다, 이런 식으로. 예. 딜이 들어갔을지 몰라. 다만, 국민들이 볼 때 태극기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네들은 좀 이렇게 좀 위로해줘야 되잖아요. 예. 좀 편안하게 <laughs> 해줘야 되잖아. 말로라도, 행동으로라도. 그래서 난리 부르스 치는 거지 쇼하는 겁니다. 예. 자유한국당 명분을 위해서. 예. 그 다음에 셋째 마지막으로 조국이 임명 처리되면 내년 총선 때 자유당에게 큰 건을 주는데 그렇게 하겠어요? 조국, 조국을 임명 처리하잖아요. 상적으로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내년 총선 때 그거 들고 나서 막 흔들 거 아니에요. 봐라 이러면서 어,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자기가 양심 찔리니까 법무장관에서 철회를 한 거 아니냐 문통이 이러면서 이제 새로운 당으로 우리에게 야당에게 힘을 실어 주셔야 가지고 촛불파까지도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겠는가 문통이. 임파서블. 너무나 이게 당연한 겁니다. 근데 유튜버들은 이렇게 저렇게 해서 주로 이제 우, 보수, 보수 우파라 그러는데 무슨 우파는 우파야. 그냥 떡고물이나 먹으려고 그냥 국민들 이게 툭툭 심기를 건드리는 거죠. 어. 그중 몇 명은 알고 있는지도 몰라요. 이게 할 수 없이 이게 어, 후원금 달라고 그러는지도 모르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 깨지면, 민주당이 깨지면, 예, 예, 다들 줄줄이 사탕으로 감옥 가지 않겠어요? 이해가 되신지 모르겠네. 저는 누구 파도 아니에요. 예, 예수님 파고 성경파인데, 성경이라는 큰 틀 안에서 보니까 이렇게 진행돼야 되고, 남북한 평화를 통일돼야 되고, 미군 철수해야 되고, 자유도 들어오고 아시아 통합, 이걸 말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 한국 정치판은 비비 그네들이 빅브라더 엘리트 그룹들은 이게 뭐 우습게 보는 거예요. 예. 명령만 때리고 알아서 해라. 예. 내가 시킨 대로 컨트롤 나가라. 그 목숨 걸고 하는 겁니다, 지금 위정자들은. 예. 모든 것은 그 big 에, 프레임을, big picture를 좀 보자 이게. 자, 그래서 어, 세 가지. 첫째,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 아, 사, 오인방까지. 둘째, 조국이 이, 안 되면 가만두겠는가? 아, 다 죽인다, 줄지사탕. 셋째, 이, 철회하게 되면 총선, 총선에서 자유당한테 크게 깨지는데 되겠어요? 여기까지 합니다. 마라나타.